학교를 다녀오는 두 자매 오늘은 동생 유스라의 생일로 가족들이 몰래 생일 파티를 준비했다는 걸 언니는 친절하게 설명해 줍니다 I hate you Just don't ruin it for them <laughs> <ăn> <Armenia> <씨> 생일 당사자보다 가족들이 더 기뻐하는 생일 파티가 시끌벅적하게 시작되는데 한편 사라는 자기가 살고 있는 다마스쿠스 지역까지 시리아 내전이 확산하고 있는 게 항상 불안했는데요. 아버지 에자트는 수영 선수 코치로. 두 딸들이 어렸을 때부터 수영을 직접 가르치곤 하였죠. 특히 성적이 좋은 둘째 딸 유스라에 대해서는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자기의 자랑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즐겁게 춤을 추는 젊은 남녀 뒤로 수많은 로켓이 발사되는 이질적인 풍경. 이제는 그런 광경을 봐도 묻어내진 언니와 다르게 유수라는 어쩐지 겁이 나기 시작하는데, 동생이 귀찮게 굴던 그때 아는 사람이 폭격으로 죽었다는 소식을 보게 되죠. 수영과 올림픽에 대한 열망이 강한 뉴스라와 다르게 사라는 더 이상 물에 들어가는 일이 그다지 흥미있어 보이지 않는데요 올림픽에 출전 못하는 건 상관없었고 그녀의 관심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말도 없이 이민을 가 버리는 이웃들 소식과 더불어 난데없는 군인의 불씨 검문에 모국인 시리아가 망해간다는 사실을 자매들이 더 체감하게 되는데, <목소리> 검문 중인 민간인 버스를 공격하는 반란군의 만행, 다행히 버스는 무사히 도망쳤지만 두 사람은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온몸으로 느끼게 되죠. <목소리> 폭격 소리와 함께 전등이 꺼져 버리고, 전쟁의 여파가 점점 눈앞까지 다가오자, 사라는 자기들이 독일까지 넘어가 이미 신청을 해 가족들을 불러오겠다고 하지만, 아버지의 반대에 가족 간의 분위기만 냉랭해집니다. 시작 신호와 함께 올림픽 출전권이 걸린 수영 시합에 유수라의 발장구가 시작되는데 그런데 그때 폭음과 함께 건물이 파괴돼 버리고, 눈앞에 떨어진 폭탄은 불발이었지만 모두가 큰 충격에 빠지고 마는데요. 이번에는 둘째 딸인 유스라가 아버지에게 독일 이민을 가고 싶다는 얘기를 꺼냅니다. 머릿 속에 수영에 대한 생각만 가득 찬 그녀는 시리아에서는 불가능할 것 같은 올림픽 출전도 독일에서는 가능할 것 같아서였죠. 자매는 친척 오빠와 함께 간다는 조건으로 독일로 망명하는 여정을 계획할 수 있게 되었지만 니자르의 입장에서는 뜬금없이 이민을 가게 생긴 건데요. 이렇게 부모님의 걱정과 응원을 받으며 세 사람은 독일로의 이민을 위한 첫 여정으로 터키의 이스탄불행 비행기에 오르게 되는데 아하, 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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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o 세요안녕하세하요 배를 타지 않는다면 얼마나 될지 모르는 거리를 걸어야 한다는 이자를 배를 타지 말라는 아버지의 말을 유스라는 지키고 싶었지만 언니 오빠들은 훨씬 빠른 길을 선택하려 합니다. No phone, no GPS, no 오랜 이동 끝에 마주한 넓은 바다, 이 바다만 건너면 유럽의 한 나라인 그리스에 도착하게 되는데, <목소리> 턱없이 작고 적은 배에 이탈자가 발생하기 시작하고, 어차피 사고가 발생해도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은 걸 아는 브로커는 보트 a 시동만 걸어준 채 말도 안 되는 모습으로 있는 그들을 넓고 넓은 바다로 떠나보냅니다 처음부터 불안했던 보트는 결국 고장이 나고 마는데 느리지만 조금씩 나아가던 엔진은 과열된 탓인지 끝내 꺼져버리고 심하게 출렁이는 파도에 바닷물이 계속 안으로 들어오더니 무거워진 배는 가라앉기 일보 직전까지 몰리게 되죠. 엔진을 고치기 위해 남자들이 나서 보지만 해결은 되지 않고 시간만 흘러. 어느덧 해가 지고 있었는데요. e 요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어둠과 뼈 속까지 시리게 만드는 차가운 바닷물에 모두가 점점 희망을 잃어가던 그때 무슨 생각인지 사라가 바닷속으로 뛰어듭니다. 자매를 시작으로 수영할 줄 아는 사람들이 하나둘 바다로 뛰어들면서. 보트의 무게가 가벼워지는데 시동은 걸렸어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이상 언젠가 다시 가라앉을게 뻔한 상황에서 사라와 유수라가 헤엄을 치기 시작하면서 보트를 이끌기 시작하는데요. 밤새 계속된 자매의 노력 덕분에 단한 명의 동료도 잃지 않은 채 보트는 무사히 그리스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육지로 올라오자 이미 수많은 사람이 이 바다를 건너왔다는 걸 알게 되는데 그리스에서 제공해준 배를 타고 육지로 넘어온 수많은 난민, 이제 이들은 자기들의 새로운 터전을 찾아서 각자의 운명에 따라 유럽 전역으로 흩어지게 될 테죠. We

다음 날, 난민들에게 운송 수단을 제공해주는 브로커의 공간에서 하루를 묵고 있던 유스라에게 젊은 직원이 음흉한 표정으로 다가오는데, 다행히 주인 아저씨가 나타나 상황이 정리되죠. <목소리가> 독일로 가는 트럭이 눈앞에 있지만, 자기를 건드린 남자가 운행하는 차량에 타는 게 유수라는 내키지 않았는데요. <목소리나> 모두가 지쳐 잠들어 조용했던 버스가 어수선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들은 마침내 독일에 도착했기 때문이죠. 체계적으로 준비된 남인 수용소에서 무수한 서류 작성과 심사 끝에 세 사람은 수용소 시설에 입소하게 되면서 더 이상 길바닥에서 자지 않아도 되는데요. 시간이 흘러도 커져만 가는 시리아의 내전에 가족들 생각에 걱정이 많은 유스라는 어떤 결심을 하게 되는데 안녕하세 스위머입니다. 우리는 오늘 두 번의 연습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아의 나라를 위해 스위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챔피언십 In 212 and 100m butterfly in 109. 선수 정원이 가득찼지만 실력만큼은 자신 있었던 그녀는 자신의 기록을 보여주며 이례적인 일을 만들려 하죠. 유수라만큼은 아니지만 사라도 함께 수준급 실력을 선보인 덕분에 두 사람은 좁고 붐비는 남미 수용소에서 쾌적한 클럽 기숙사로 이사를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좀처럼 기록이 나아지지 않아 속상한 유스라는 거기에 더해 스벤 코치에게 울한 얘기를 듣게 되는데, Your asylum request has not been registered. 한편 그 시각사라는 가족 재상봉 신청을 서두르고 싶었지만 이 절차에는 약 6개월이 소요된다고 하죠. 그 사이 유수라는 1 8 살이 되며 요구 조건인 18세 미만에 더 이상 해당하지 않게 되어 이 절차 자체를 이용할 수 없었고 그러면 가족을 불러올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I'm sorry. Please. There's nothing I can Do t have to come the same way we did? 너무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두 사람은 결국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사이가 멀어지게 되는데, 한편 올림픽 출전 가능성을 제로로 봤던 상황이었지만 시리아의 특수성을 인정해 난민 대표로 출전할 기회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그날 저녁, 스벤 코치의 연락을 받은 사람은 동생과 한바탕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유스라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그녀가 생각을 바꿀 수 있도록 아빠 이야기를 해줍니다. But I will tell you, he stopped swimming for Syria military service. It was actually very good, and he had to lose two years of training just to carry a gun. Life is not fair. This might be the only opportunity of your life. Don't be stupid. Take it.

한편 수영에는 열정이 점점 사라져가는 사라는 그녀 나름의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게 되는데요. I always wanted t short. I've decided. I found this organization and I've been emailing them, and they help, you know, everyone who's crossing. I want to be part of this. No, s a r a please. What are you doing? 함부로 난민을 돕는 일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알고 있던 유수라는. 언니를 말리고 싶었지만 불쌍한 사람을 돕는 일을 한다는 걸 말릴 만한 어떠한 말도 떠오르지 않았죠. 드디어 고대하던 올림픽 경기장에 입장하는 뉴스라, 비록 시리아 국가대표팀은 아니었지만, 같은 꿈을 가지고 있어도 이 자리에 오를 수 없는 사람들을 대표한다는 생각에 그녀는 각오를 단단히 하며 눈앞 시합에 집중합니다. 한치의 실수도 없이 깔끔한 스타트를 끊는 유수라. 지금까지 열심히 훈련해 왔던 걸 내보일 수만 있다면 예선은 가볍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 믿는데요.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야기로 전쟁이라는 거대한 재앙 앞에서 누군가는 생존을 위해서 다른 누군가는 꿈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 망명을 선택했던 한 가족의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불행을 과장하지도 않고 희망을 쉽게 말하지도 않는데요. 그저 처절한 상황에 놓인 개개인이 그 안에서 어떠한 일들에 더 가치를 갖는지 조용히 보여줄 뿐이죠. 전쟁의 참상과 그 잔혹함에 깔린 평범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지금까지 더 스위머스였습니다.